너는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 비참하게 갈 것이다. 기분 나쁜가? 악담이 아니다. 이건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이 게으르고 멍청한 너에게 던지는 차가운 예언이다. 정신 차리고 들어라. 내 인생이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세 가지로 증명해주마. 워런 버핏은 말했다. 첫째, 잠자는 동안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못 찾으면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한다. 너는 언제까지 네 시간과 노동을 헐값에 팔아넘길 셈인가? 시스템을 만들 생각은 안 하고 당장 월급 몇 푼에 목숨 걸며 평생 노예로 살다가 늙어 죽을 텐가? 둘째, 가격은 너가 내는 돈이고 가치는 너가 얻는 것이다. 너희는 가격표만 보고 덜덜 떨거나 겉만 번지르르한 명품에 내 영혼을 팔아먹지. 진짜 부자는 가치를 사는데 너는 쓰레기를 비싸게 사서 자랑하기 바쁘다. 그러니 평생 통장이 텅텅 비는 거다. 셋째, 정직은 아주 비싼 재능이다. 싸구려 인간들에게 기대하지 마라. 왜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 맞고 징징거리나? 그건 배신한 그놈 탓이 아니라 싸구려 인간에게 정직이라는 비싼 가치를 기대한 네 안목이 썩었기 때문이다. 명심해라. 돈의 노예가 되고 거칠에 속고 싸구려 인간에게 감정을 낭비하는 것. 이 세 가지를 멈추지 않는 한 너에게 편안한 노후 따위는 없다.